안녕하세요. 저는 임대아파트에 살면서 내 집 장만하는 것이 꿈인 56세 주부입니다. 제가 주식을 시작하게 된 건 남편의 사업 실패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요.
네.
사실 이 56세 남성분, 56세 주부 보시면은 남성분은 그보다 좀 더 많을 때 가장 사실 이 나이대가 돈이 필요할 나이가 아닐까 싶기도 하죠.
맞습니다. 예.
그렇죠. 아이들이 뭐 학자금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좀 이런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이제 그 뭐 임금 피크제다, 뭐 이제 퇴직을 준비할 그런 좀 밑에선 치고 올라오고 위에선 또 오고 갈 데가 없는 그런 좀 안타까운 상황이죠, 사실.
네. 맞아요. 그렇죠. 어쨌든 지금 현재 임대 아파트에 사시면서 내 집 장만하는 게 꿈인 56세 주부님의 사연이십니다. 주식을 시작하게 된 거는 남편의 사업 실패 때문에 시작이 되셨다고 시작을 해주셨는데요. 계속해서 사연 보내주시죠.
네, 직장에 다니면서 한 푼 두 푼 아껴서 저축해놨던 예금을 담보로 해서 조금의 수익을 냈었습니다. 정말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그렇지만 기쁨도 잠시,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마이너스였습니다. 처음에는 수익을 냈었기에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믿으며 계속해서 매수했죠. 그렇게 대출에 대출을 받은 돈이 어느새 1억이 됐습니다. 사실 투자라고 하기보다는 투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요.
원금을 회복하고 싶다는 마음.
좀 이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많은 분들이 사실 대출, 그렇죠. 처음에는 물론 뭐 조금 괜찮았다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하셨을 텐데, 그렇게 대출 받다 보니 돈 어느새 1억에 빚이죠, 빚.
네.
그렇죠? 1억에 빚이 된 건데.
저도 이런 걸 한번 경험이 있어요. 제가 처음에 주식을 할 때 한국전력 주식 그 통일주권이라 그래서 실물을 어머니가 저한테 주셨어요.
와.
그때는 그 증권사의 지점에 찾아가서 직접 그 전표에다가 쓰고 매수 매도를 할 텐데, 그래서 어떻게 할지 몰라서 증권사를 가서 통일주권을 가지고 갔어요. 국민주죠. 한국전력 주식을 주고 돈으로 바꿔달라 했더니 2시간 있다 오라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줄 돈이 예를 들어 뭐 50만 원이었다. 근데 52만 원을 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많이 주냐 그랬더니 자기가 이 호가창을 보여주면서 위에다 걸어놓고 팔았다는 거예요. 주식이 되게 쉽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밑에다 했을 때는 만약에 마이너스 났으면 자기가 물어줄 것도 아닌데 현재가로 안 주고 위에다 걸어놓고 팔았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주식하기 시작했는데 혼자 이 모아놨던 300만 원 가지고 하다가 돈을 벌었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손실이 딱 나기 시작하니까 대출 받아서 500만 원을 넣고 서로 맞보증서 가지고 직장 다녔더니까 1,000만 원 넣고 2천만 원 넣고 나중에는 이분처럼 1억 이상의 돈을 넣게 됐어요. 근데 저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10년 이상을 한 번도 종목을 안 갖고 있던 적이 없고 10억이라는 돈을 날리면서 대출 받아 다 날리고 어머니 보험까지 다 이렇게 해가지고 날리면서 단 한 번도 주식 안 갖고 있는 날이 없었어요. 그러면서 대출에 대출에 이제 진짜 오갈 데 없는 상황이 됐던 거죠. 진짜 너무 지금 보면은 대부분 주식의 산전수전을 겪은 제가 본다면 대부분의 분들이 경험하시는 걸 거예요. 그래서 주식을 할 때는 처음부터 잘 배우셔야지 진짜 말씀하신 대로 투기로 하신 게 아닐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을 때가 이제 조금 이제 잘 될 수 있는 그런 시기예요.
그래요. 맞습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저희가 사연을 쭉 읽으면서 중간중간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럼 또 흐름이 또 너무 끊어질 것 같으니까 이제 사연을 한번 끝까지 저희가 들어보고 저희가 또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네.
네, 다정 씨.
네. 네, 원금을 회복하고 싶다는 마음에 여러 방송을 보며 공부를 하며 기존 보유 종목을 모두 교체하게 됐습니다. 이후로는 여러 종목을 추천받아 보유하다 보니 어느새 보유 종목만 50개가 되었습니다. 네, 보유 종목이 너무 많다 보니 도저히 정리가 할 수 없었고 계속되는 폭락장에 마이너스만 21%인 상태입니다. 여유 자금이라면 장이 좋아질 때까지 놔두고 싶지만 이게 모두 빚이다 보니 매 순간 종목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몸도 아프고 직장까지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제가 주식하는 줄도 모르고 있습니다. 하루는 컴퓨터 앞에 앉아서 한숨만 쉬는 저를 보며 이러더군요. MC님이 한번 도와주시죠.
그래요. 이거는 근데 56세니까 우리 권 대표님이 한번 해주시죠. 네, 대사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네. 당신 주식하는 거 아니야? 주식하면 이혼이야?
에이, 절대 아니야. 주식 공부하는 거야. 걱정하지 마.
아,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느껴지네요. 네, 부부의. 네, <laughs> 좋습니다.
네, 그렇게는 이야기했지만 전세금을 일부 손해에 본 것을 알면 이혼까지 해야 할 처지입니다. 아침마다 눈 뜨는 것이 너무나 겁이 납니다. 원금만 복구되면 욕심 부리지 않고 성실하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권태민 파트너님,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제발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사실은 저는 제일 걱정되는, 그러니까 보유 종목 일단 너무, 너무 눈에 많이 띄게 보유 종목이 50종목이십니다. 이거 저보고 만약에 50종목을 매수하라고 해도 저는 굉장히 좀 뭐라고 할까요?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보유 종목이 너무 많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게 좀 마음에 되게 걸리네요. 여유 자금이라면 장이 좋아질 때까지 놔두고 싶지만 이게 모두 빚이다 보니 매 순간 종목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스트레스를 너무, 너무 많이 받아서 몸도 아프고 또 직장까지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엎친 데 덮친 격이 아닌가 싶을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이 또 어렵고 힘든 것도 반으로 쪼개면 좀 더 나아질 텐데 남편분께서는 하도 맨날 컴퓨터만 보고 계시니까 부인이 그러니까 당신 혹시 주식하는 거 아니냐고 그러면서 주식하면 또 당장 이혼이야라고 하니까 또 그 압박감과 스트레스는 또 대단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죠? 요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예.
오픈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상황이면은 사실 지금 사업 실패로 해서 지금 매일매일의 어떤 생활비는 둘째 치고요. 그렇죠? 뭐 이 빚 갚기도 되게 힘든 상황이 될 것 같은데 맞죠?
이거는 얘기를 하셔야죠.
얘기를 하셔야 되겠죠.
이건 부부가 왜 부부입니까? 이 가족이 왜 가족이냐면 정말 어려울 때 같이 이 고통을 나눠야 되거든요.
그래요.
그럼 반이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얘기하면서 마음이 좀 편해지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요.
이게 지금 얘기를 안 한 다음에 주식을 더 하신다는 거는 그러면 컴퓨터 계속 보고 있으면 게임한다고 할 수도 없고 또 이거 인상 찌푸리고 있을 수도 없고
그래요.
좀 50조 모이면 너무, 너무 많네요.
그렇죠. 다정 씨는 이런 상황이면 뭐 기분이 어떠실 것 같아요? 만약에 뭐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만약에 다정 씨가 이 주부님의 마음이다 하면 다정 씨가 지금 이 사연을 주신 시청자분의 입장이다 생각하시면 어떠실 것 같아요?
정말 한숨만 나오고 하겠지만 그래도 원금 회복을 위해서 힘을 내서 이렇게 투자를 해야 될 텐데 그래도 이분은 분산도 많이 돼 있고 수익률도 마이너스 20% 정도니까 하락장에서 이 정도면 우리 권태민 파트너님의 상담이 이렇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지금 저희가 문자샵 8181와 유튜브 채팅창을 통해서 시청자분들의 의견 보고 있는데요. 뭐 이런 의견들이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에는 얘기하면 바로 이혼이지 뭐. 그럴 수도 있죠. 사실은 남편분이 정말 화가 난다면 그럴 수도 있고요. 또 부부인데 모를 수가 있나? 또 이런 의견도 주시고 계시는데 그래요. 또 이것도 또 이해가 되네요. 부부인데 모를 수 있나? 뭐 이런 또 생각도 들긴 합니다. 자, 일단 50개의 포트 저희가 어떻게 이분에게 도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 종목이 많다 보니까요. 우리 대표님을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트 한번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정 씨 포트 한번 봐주시죠. 네, 읽어주시죠. 눈에 띄는 것만 읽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오이솔루션도 있고요, 삼영무역 있고요, 태영건설 있고요, 파루 있고, 메리츠종금증권, 영화금속, 계룡건설, 메이커스, 도이치모터스, 잉크테크, 윈스, 뭐 눈에 들어오는 것만 읽고 있는 겁니다.
다양한.
우리네 백산까지. 와, 이게 진짜 50한 종목을 다 갖고 계신 거를 저희한테 메일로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할 말이 없어지네요. 갑자기. 이거 어떻게 지금 어떤 대처, 지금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대처를 하셔야 되는지 이제 우리 권태민 대표님께 한번 여쭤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너무 많습니다. 이 50 종목을 어떻게 지금 하단으로 지금 종목들을 계속 나가고 있는데요. 많은 분 지금 TV를 막 트신 분들은 도대체 이 종목들이 뭐야 이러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게 시청자분이 가지고 계신 50 종목을 지금 저희 하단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대표님, 포토 관리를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지금 나오는 걸 보더라도 뭐 영화금속, 뭐 영흥철강, 영신금속 이게 지금 여러 가지, 그러니까 한 가지 테마에 여러 종목들을 들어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네. 아, 네네.
그러면 제가 그 일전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수산주를 동원수산, 사조오양, CJ씨푸드, 신라스틸 다 갖고 있는 거예요.
다 갖고 계신 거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좋을 것 같으면.
그럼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수익률 관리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물론 분산 투자는 좋아요. 이 50종목을 갖고 있는 자체가 나쁘다고는 말할 수 없어요, 사실은요.
네.
그렇지만 지금 생활비를 예를 들어서 뭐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러면 이자를 주실 거 아닙니까? 이자를 내면서까지 이쪽에 투자해서 여기에 대해서 뭐 한 발씩 걸어가겠다. 좋은 얘기지만 그러면 은행 좋은 일 시켜주는 거죠. 대출했는데 좋은 이자 내면 없어요. 그래서 이분은 좀 발빠르게 움직이셔야 되는데 저는 사실은 첫 번째는 대출로 주식하시면 안 돼요. 대출로 주식하시면, 대출 받아서 주식하시면 안 된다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물론이죠. 네.
왜냐하면 1억 가지고 1억을 벌고 싶다는 생각을 하신다면 1억이 다 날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1억 가지고 1억을 벌고 2억을 만들고 싶지만 8천만 원이 되면 이분처럼 20% 손실이 나면 죽고 싶다 막 이런 얘기를 하신다면 그건 욕심은 크고 5배 크고 손실은 안 내려고 하는, 그렇게 하면 투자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그 매매 방법은 10% 수익 내겠다.
네.
1,000만 원. 그래야 1,000만 원 날릴 때 아우 난 정말 많이 날렸어라고 생각하시는 거지, 꿈이 만약에 2억 3억이다. 그러면 깡통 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사실은.
그렇죠.
그렇지만 여러 가지 조건 하에서 이제 주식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일단 종목수 줄이는 건 당연한 거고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여유 자금에 내가 한 100억 갖고 있는데 이 50종목을 뭐 1,000만 원씩 넣어놨어. 제껴놓고 다른 걸로 주식을 할 거야라고 하면 모르겠지만 이렇게 소액 투자하시면서 1억이 뭐 소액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분산해 놓으면 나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네.
리먼 사태라든지 뭐 9.11 테러라든지 이러한 일이 또 벌어지면 안 되겠지만 갑자기 주식이 무너지는 상황 속에서는 이걸 매매도 못 해요.
네.
내 가진 종목 일괄 매도하는 그 화면이 있긴 있지만 그렇게는 또 실행을 못 하신단 말이죠.
그렇죠.
지금 50종목을 조회하는 것도 다 쉽지가 않을 겁니다. 제가 보기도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종목들 중에서
좀 일단 그러면 오늘은 이분은 종목이 워낙 많다 보니까 네, 저희가 좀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한번 가보죠.
이걸 하나씩 받을 수는 없고요.
이걸 어떻게 추리고 어떻게 일단 추려야 된다는 의견이신 거잖아요.
네네네. 네네네네.
그렇죠? 좀 한번 좀 봐주시죠.
제가 이 종목들 중에서 지금 사이즈가 큰 종목도 있고 작은 종목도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이분이 여러 가지 들어가 있어요. 뭐 에디테크놀로지, KEC, UTI, 솔리드, 심팩, 뭐 오이솔루션, 대신증권 우선주 뭐 이런 것들도 메리츠 증권, 한국금융지주 이렇게 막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분은 방송에서 아까 그 사연 보니까 방송에서 나온 대로 다 사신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방송에서는 분명히 목표가와 손절가를 잡아드릴 텐데 그러지 않은 방송은 거의 없거든요.
그렇죠.
근데 목표가는 보시면서 손절가를 보지 않는 거예요. 안타까운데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51종목 중에 내가 비중을 봤을 때, 여기 비중이 좀 없는데 비중 봤을 때 5% 미만인 종목을 일단 싹 정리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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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5% 미만? 그러니까 수익이 났던 나지 않던.
그렇죠.
네.
그러니까 두 번째 조건이 이제 거기에 들어가 있는데 첫 번째는 5% 그러니까 10%는 더 좋고요.
네.
지금 50종목인데 10% 들어간 종목이 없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5% 미만 갖고 있는 종목들은 일단 그 손실이라도 조금 나고 수익 나도 조금 난다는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싹 정리를 하시는 겁니다.
네.
두 번째 조건 교집합입니다. 이것과 이것이 같이 이루어질 때 5% 이상 보유하시고 그리고 약간 미만이더라도 수익률이 10% 이상 나고 있는 종목들 그런 좀 보유해야 됩니다.
10% 이상. 네.
예, 그러니까 수익이 내가 들어서 수익이 많이 나고 있는 종목들은 보유를 하셔야 되고요. 반대로 10% 이상 손실이 나는 종목들은 다 잘라야 됩니다. 다 자르고 종목을 추리게 되면 일단 그럼 수익률로 따진다면 10% 이상 상승하는 종목은 수익 난 종목은 가지고 있고 미만 수익이 났다던가 10% 손실 이상 난 종목들은 과감히 잘라버리면 제가 보기에는 반 이상 잘릴 것 같아요. 그중에 5% 이상 갖고 있는 것만 보유를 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 네, 네.
그렇게 하면 종목이 상당히 단촐해질 거예요. 그러면 5% 종목이 10% 수익 난 종목이 한 3종목 있었다. 아니면 5종목 있었다 하면 46종목이 없어질 거고요.
네. 네, 네.
그러면 내 현금이 한 7, 80% 생길 겁니다. 그 종목 가지고 지금 수익 나는 종목을 5% 갖고 있다면 5% 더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는 종목은 더 사는 겁니다. 기본적인 걸 베이스를 가지고 가시고 나머지 부분에 대한 그 돈은 보유하고 계셔야 돼요.
아, 네, 네.
지금 제가 그 정말 뭐 아까 그 남편분이 당신 주식하는 거 아니야? 주식하면 이혼이야? 이런 얘기를 할지 모른다고 걱정을 하시는데 이렇게 전문가가 돼가지고 이렇게 무리는 안 하는데요. 이분은 제가 좀 매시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달 정도 제가 같이 하면서
그래요. 아우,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대신 이 습관은 버리셔야 돼요. 이거는 지금 시장은 특히 이렇게 하락하거나 이렇게 출렁거리는 시장에서는 주식을 이걸 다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대처가 안 돼요. 그래서 선택과 집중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래요. 시청자분들 의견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난 세네 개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세네 개 정도가 가장 적당한 숫자인가요?
네.
대표님 보시기엔 어떨까요?
맞습니다. 예. 지금 만약에 지수 관련 대형주를 갖고 계신 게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 개별성 종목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이렇게 갖고 오실 필요가 없어요.
그러세요?
한 섹터에 뭐 한 테마에 뭐 네다섯 종목씩 증권주도 세네 개 막 이렇게 갖고 계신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유행 따라가는 것도 좋지만 빠져나오지 못하고 자꾸 분산되게 되면 이 종목들이 대부분 전체적으로 30%씩 올라야지만 복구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1억 가지고 30% 손실이 나잖아요.
네네.
이 숫자의 그 마법이 있는데 이거는 저기 다정 씨한테 여쭤볼게요. 1억 가지고 30% 손실이 나요.
네.
그럼 얼마죠?
3,
1억에서 3천만 원 날리면 그럼 7천만 원 남죠?
3천, 네. 7천만 원. 네.
네.
근데 7천만 원 가지고 30% 수익이 나면 이제 기훈 씨한테
네.
네, 저한테 쉬운 거 해주시지 어려운 거 해주세요.
7천만 원 가지고 30% 수익이 나면
네. 2,100만 원 버는 거죠.
그렇죠. 그럼 9,100이 되겠죠?
네. 9,100이 되는 거죠.
30% 날리면 7천, 30% 수익 나도 9,100, 900만 원 날라갔죠.
네. 그렇죠.
매매 수수료 날라가고. 결론엔 주식은요. 내가 먼저 손실이 나고 수익이 나도 본전이 안 돼요. 똑같은 수익률이라면 수익률은 제로인데 또 반대로 1억 1억 3천 됐어요.
네.
30%. 1억 3천 가지고 30% 손실 나면 9,100이 됩니다. 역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수익 나고 손실 나도 손실 나고 수익 나도 원금이 보전이 안 돼요.
아.
무슨 말이냐면 조금 벌면 빼고 손실 나면 메꿀 수 있는 돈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 이제 제가 나중에 시간 내서 한번 교육을 해드리고요. 이분은 제가 제가 시킨 대로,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대로 시킨 게 아니라 말씀드린 대로 하실 수 있다면 그렇게 정리를 싹 하고 제가 뭐를 골라드리진 않아요.
그래요.
스스로가 아실 테니까.
이게 지금 50종목 이상을 보유하고 계셔갖고 지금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드릴 수는 없는데 그럼 이거 한번 여쭤볼게요.
네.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중에서 아까 뭐 지금 뭐 첫 번째 5%에서 10%, 5% 미만이 되는 종목 일단 추리시고 그다음에 5% 이상에서 수익은 10% 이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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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만 보유하시라는 거죠.
고금은 보유하시라고 하셨는데 보유하고 계신 종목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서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중에서 이런 종목들은 좀 빼야 된다 하는 것.
네.
왜냐면 이런 종목들은 꼭 갖고 있어야 된다 하는 것들은 사실 수익률이 많이 나는 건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그냥 막연하게 수익률이 나지 않는다고 해서 무조건 또 빼는 것도 방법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제가 차트를 보면서 예를 들어 드릴 종목이 하나 있어요.
네네네. 아, 그래요, 그래요.
제가 오늘 2,000개 중에 하나를 골라봤는데요.
네네.
자, 화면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렇게 쭉 상승을 했죠.
네네, 그러네요.
너무 좋아요.
네.
지금 막 너무 행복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꺾이는 신호가 나와요.
그렇죠.
뭐 노루페인트란 종목인데 이 종목을 보지 마시고요. 자, 보신다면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됩니다.
아, 갑자기 꺾이네요. 네.
이 정도만 돼도 직전 저점을 이 매물벽을 이탈하게 되면 매도하면 되죠.
네.
근데 요때가 매도할 자리입니다. 그나마 이때 매도를 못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디서 매도를 하셔야 되느냐? 쭉 올라가다가 꺾일 때 좌측으로 줄을 그어보면 이 캔들이 많이 놓여져 있는 이 부분이 지지라인이에요. 이 지지라인이 이렇게 급락하면서 매도 만약에 하락했을 때는 무조건 매도를 해줘야 됩니다.
네.
거래량도 많이 발생이 됐고 이건 다 죽는다는 신호거든요. 근데 이걸 보유하고 있었다면 이거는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주식을 아예 못하는 사람들은 이런 주식을 가지고 가게 됩니다.
이제 이런 실수를 간혹가다 개인들이 하게 되는데 저희들도 뭐 마찬가지 실수할 때가 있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하락이죠. 본다면 13,000원에서 7,000원이면 거의 반토막이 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차트를 보다가 저렇게 꺾어지는 부분이 있을 때는 무조건
그렇죠. 이 부분에서 여기서 이제 꺾일 때 여기까지 보시다가 좌측으로 줄이 계속 거보는 거예요. 이렇게 거보고 이렇게 거보고.
그래. 또 다른 종목도 있나요? 예시로 보여주실 수 있는 게 기억에 나시는 게 혹시 있을까요?
지금 한 종목만 가져와 봤고요.
아, 네.
지금 어떤 종목을 봐볼까요? 이분이 갖고 계신 것 중에 한번 봐볼까요?
그래요, 그래요. 50한 종목 중에서 뭐 눈에
슈피겐 코리아 한번 봐볼까요? 슈피겐.
네.
뭐 이 종목이 나쁜 종목은 아니지만 자 보신다면 자 이렇게 이 종목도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에요.
코리아.
이렇게 올라가다가
네. 퓨겐 코리아.
자 쭉 올라가죠.
저 매수가가 75,642원에 사셨네요.
올라간다가 어느 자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쭉 올라가다가 여기까지만 보시는 거예요.
네.
주봉이면 상당히 많이 올라간 거거든요. 이게 2018년 말부터 2019년 중순까지 올라가다가 자 이제 하루 더 가게 되면 꺾이게 되죠. 이 부분부터 줄을 그어보는 거예요. 여기서 줄을 그어보고 그럼 여기 캔들이 모이는 구간은 지나지 않았죠? 보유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여기서 쭉 줄을 그어보면 아직 남아있어요.
네.
여기서부터 위험 신호가 나온 거죠. 그럼 이렇게 떨어지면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서 좌측으로 줄을 그어봤을 때 캔들이 없어요.
네, 네.
위에만 있고.
네.
그럼 일단 매도를 했다가 다시 올라갈 때 또 사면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분은 주봉이기 때문에 이건 좀 이때는 끊어줘야 되는 자리다.
그래요.
일봉상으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원칙을 갖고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의 좌측을 봤을 때 캔들이 많이 포진돼 있으면 아직 받침라인이 있는 거고 이게 없고 횡하니 내 윗부분에 많다 그러면 꺾인 거기 때문에 매도를 해준다.
그래요.
이걸 기본으로 좀 가져가시면 초보자분들은 좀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우리 오늘 첫 번째 사연 주신 시청자님, 우리 어머님, 우리 권태민 파트너가 직접 한 달 동안 내가 직접 좀 관리를 도와주신다고 하시니까요.
네네네. 제가 한번
아, 너무 잘 됐다. 그리고 앞으로 좀 좋은 일이 많으실 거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저희가 우리 시청자분들의 사연들 받고 있다는 말씀 아까 드렸고요. 또 실시간으로 저희가 여러분의 공감 의견 또한 듣고 있습니다. 문자샵 8181로 저희 뭐 같이 보시면서 공감되실 만한 내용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또 맛있는 과자를 선물로 제가 한번 먹어봤거든요. 한번 먹어봤는데 어우, 너무 맛있는 과자입니다.
네. <laughs> 그 강남의 유명 백화점에서 <laughs>
네네. 네, 아주 좋은 과자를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한 5분 정도 저희가 또 보내드릴 테니까요.
네네.
문자 샵 8181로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저희가 보내드리니까요. 또 많은 의견 주시면요. 저희가 같이 얘기해 보겠고요.
네.
네, 말씀하시죠.
이 첫 번째 분은요, 제가 목표를 세워보겠습니다.
네.
이분하고 뭐 직접 통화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제가 이끌어 가게 되면 일단 대출받은 것을 갚을 수 있게 일단 첫 번째 목표가 그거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런 날에는 제가 만약에 한 달 안에 된다면 다행이지만 그렇게 된다면 제가 이분을 모시고 식사를 한번 맛있게 가족들하고 소고기를 한번 대접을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럼 신랑이 아실 텐데 남편분이.
그때는 얘기할 수 있겠죠.
아, 그렇죠. 수익이 났으면 그렇죠.
그때는 얘기할 수 있겠죠. 사실 이런 굴곡을 겪었는데 그리고 대출은 다 없애버리고 소액이더라도 저도 700만 원 가지고 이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네. 아, 맞아요. 그래요. 맞습니다.
한 담은 한 500만 원만 있더라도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제가 한번 잘 이끌어 보도록 하고요. 나중에 가서는 56세라고 했으니까 60 전에는 집을 좀 조그만 집이라도 장만할 수 있게끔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희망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요. 저희가 뭐 이렇게 일회성으로 이번에 뭐 이야기를 하고 또 사연만 받고 이런 게 아니라 또 우리 권태민 대표님께서 한 달 동안 함께 이렇게 봐주신다고 또 하시니까 또 믿음이 가고요.
일단
그리고 또 우리 시청자님의 또 나중에 어떤 결과적인 이야기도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개별적으로는 못하게 돼 있으니까요.
그렇죠.
이제 우리 이렇게 같이 같이 할 수 있게끔 예.
같이 하시는 곳에 그렇죠. 회원분들하고 같이 해서 한 달 동안 함께 해주시면 아, 정말 전문가님께서 도와주신다니 대단하시네요. 화이팅입니다. 그래요. 정말 제가 생각해도 대단하십니다. 어쨌든 감사하다는 말씀 드려봅니다.
결과가 줘야 되니까요, 일단.
결과 좋겠죠, 뭐.
네.